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8월 5일이죠. 월요일이네요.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녹음은 지금 한국 기쁨센터에서 하고 있지만 8월 5일이면 캄보디아 들어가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겠죠. CPTI, Cambodia Presbyterian Theological Institute, 깜장신이라고 하죠. 캄보디아 장로신학교에서 강의 시작했을 거고요. 이제 레코딩으로 하고 이제 줌으로 만나기로 했고, 그 AEU, American Evangelical University에서는 이제 8월 말쯤에 하기 때문에 지금 그 강의 내용을 90분짜리 강의를 10개를 해야 되거든요. 15시간을 맞추느라고 그래서 준비하고 있을 거고, PTSA, Presbyterian Theological Seminary in America도 박사학위 학생들을 컨설팅할 수 있고, 지금 바쁜 생활을 보내고 있겠네요. 기도 좀 해주시고요. 오늘은 31장입니다. 시편. 어떤 거는 그냥 다윗이 원수의 추격을 피해 도망다니던 때 비탄의 시다라고 말하고 있고, 영어로 이제 Pulpit Commentary는 이게 압살롬을 피해 다닐 때 쓴 시다. 그 시를 가지고 이제 영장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은 1절부터 8절까지 읽겠습니다. 이게 길어요. 24절이라 오늘은 나눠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원히 부끄럽게 마시고 위의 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보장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저희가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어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구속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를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한 것은 주께서 나의 곤란을 감찰하사 환난 중에 내 영혼을 아셨고 나를 대적의 수중에 금고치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라. 아멘. 지금 피하고 도망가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장은 다윗이 원수의 추격을 피해 도망다니던 때에 지은 비탄시다. 다윗은 고난의 원인이 자신의 죄의 탓이라고 여겨 회개하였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탓이라고 생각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부르짖었다. 그런 다윗이 결국에는 구원을 확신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여호와의 신앙을 추구할 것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의인을 버려두지 않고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재밌죠? 네. 원수에 했는데 아, 그렇구나. 압살롬 새끼가 나를 죽이려고 그물을 놓고 나를 이제 하는데 역시 내가 벳시바를 범하고 했더니 그놈의 새끼는 내 첩들을 대낮에 금하고 범하고 이제 이러한 이제 환경 속에서 그래도 나의 의, 의인은 하나님이 의인은 버리지 않는다라는 확신에 서서 이제 후세에게 자기의 잘못과 이것을 알리는 시다. 그를 시를 써서 이제 음악을 만든 거잖아요. 여기서 굉장히 여러 가지 단어, 이게 이제 히브리 말로 보면은 놀랍습니다. 1절에 보니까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그게 뭐야? 부끄러운 게 shame이잖아요. 예. 우리는 죄의 의식, 저는 내가 정말 죄를 진 것, 어떤 죄에 대해서 하지 않고 우리는 shame, 우리 창피하고, 그죠? 우리는 체면 문화잖아요. 지금 체면 문화에서만 알 수 있는 글을 쓴 거예요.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내가 죄를 졌는데 죄 진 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한다. 그죠? 죄 진 거에 대해서 예, 나는 죄 졌어. I'm guilty 라고 하지 않고 나는 부끄러워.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내게 귀를 기울여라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 좀 내려오세요. 하나님 너무나 높이 계세요. 그걸 이제 영어로 understand라고 하죠. understand 이게 뭐야? under, 내가 내려와서 그들과 같은 장소에서 쓴다. 그게 사실 understand예요. 그래서 내가 밑에 내려와 그들과 같은 눈과 눈이 맞고 귀가 귀가 맞는 standing under, 밑에 내려와서 같이 standing 하는 거 understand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를 좀 내 마음을 understand 해주세요. 좀 내려오세요. 귀를 기울이고 눈도 좀 맞추시고 어떻게? 그래서 저의 견고한 바위와 구원한 보장이 되게. 여기 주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이 단어는 그냥 무슨 뭐 이게 아니라 그 돌 절벽에 있는 산성을 얘기하는 돌 절벽. 그러니까 나를 공격하기 위해서 적군은 뭐 해야 돼? 돌을 타고 올라와야 기어 올라와야 돼. 여러분, 내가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어. 사방이 절벽이고 돌의 절벽이야. 그러면 이렇게 위에서 보면 어떻게 해? 어이구, 쟤네들이 <laughs> 올라오려고 기어 올라오고 있어. 예를 들어 나를 죽이려고. 그건 뭐 거기다 오줌을 싸도 되고 돌 하나 떨어뜨려도 되고 뜨거운 기름을 부어도 되고 뭐 전쟁이라고 할 수 없죠. 예. 너무너무나 안전한 곳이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다. 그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도 뭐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 이런 인도가 아니라 히브리 말로 안전한 곳에 올려놓으신다라는 걸 의미해요.
아, 우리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슬프고 짜증나고 죽을 것 같아도 기도할 때 주님이 나를 그의 반석과 산성 위에 올려놓으시는 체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 할렐루야. 너무나 좋은 말씀이죠. 저희가 나를 위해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어주소서. 그는 나의 주는 나의 산성이시. 또 산성에 대해서 얘기하죠. 내가 영을 주의 손에 의탁하나이다. 내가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거 어디서 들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I give up my spirit to you, God. 그래서 뭐예요? 죽기 전에 한 말이죠. 근데 다윗 왕은 죽겠다는 게 아니라 나의 영을 주께 부탁하니 계속해서 살게 해달라는 말이에요. 똑같은 단어이고 똑같은 말이지만 예수님은 이제 죽겠다는 거고 다윗 왕은 여기서 살겠다는 거예요. <laughs> 나를 구속하였고, 그죠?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를 미워하고. 와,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정말 미워할 놈들이 많아요. 그죠? 저를 강간하고 범하고 그렇게 하고, 네. 와, 그리고 또 대통령이 되려는 이상한 사람들 미워해야 돼요, 여러분. 네. 와, 정말입니다. 여기서 나는 이 말을 쓰면서 너무 은혜 받았어요. 네. 허탄한 거짓을 숭배한 자를 미워하고. 우리가 미워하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닌 거예요. 미워하는 게 죄가 아니라 악을 미워하지 않는 게 죄죠. 악을 미워하지 않는 게. 그죠? 나는 악을 미워하고 거기서 벗어나려고 그러고 막 피나도록 노력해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 나의 곤란을 감찰하사 환난 중에 내 영혼을 아셨고. 내 여기에 뭐가 있냐면요. 여기 엄청난 내가 깨달았는데, 와, 히브리 말이 깊네. 여기서 뭐예요? Entrusted 하고 guided me. 네. 아, 그거는 이제 내일 나오는 거네요. 내일. 죄송합니다. 오늘 아침에 두 개를 공부해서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내일 나오는 거니까 그 깨진다. 깨진다는 것의 히브리 말 내일 이제 하겠습니다. 여기서 정말로 그러면 이런 질문을 제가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삶에 어려움이 올 수 있죠. 인생은 괴로운 거니까. 그죠? 근데 괴로운 인생, 그 괴로운 인생을 살면서 과연 내가 하나님을 믿을 때 이것이 괴롭고 어렵고 슬프고 정말 죽을 것 같을 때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믿는 것을 전제로 해서 내가 삶 속에 먼저 믿고, 그죠? 이게 얼마나 지혜스러운 거예요. 이게 액티브하게 그냥 막 어렵고 힘들고 하는 게 아니라 액티브하게. 여기서 다윗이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믿고 트러스트하고 당신에게 내 자신을 드리고, 그죠? 내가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벌써 나를 구속하는 걸 믿습니다. 라는 지혜가 있느냐. 다윗 왕이 야 그래 나도 죄를 져서 이건 당하는 거 당연하지. 그러나 어떻게? 하나님 앞에 먼저 믿고 트러스트하고 다 바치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합시다, 여러분. 믿어봅시다. 그리고 이 시험에 빠지기 전에 괴로움에 이 슬픔과 어려움과 괴로움과 정말 짜증나는 일들이 닥치기 전에 먼저 선제 공격. 선제 공격. 주여, 내가 저의 영을, 저의 삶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저를 높은 산성, 반석과 산성 위에 올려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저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좀 내려오셔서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나를 봐주시고, 응? 그래서 내가 그래서 주께 피하오니 하나님 안에 쑥 들어갑니다. 네, 주님, 오늘 정말 우리가 하루를 여는데 이 월요일 이번 주에 있었 모든 마귀들의 시험과 그물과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자 하는 마귀의 scheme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세이브해 주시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승리할 준비 되셨나요? 승리합시다. 아멘. 내일 봬요.